이단 신천지가 최근 과천시의 상권을 살린다는 취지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 상인들은 오히려 신천지 때문에 장사가 안 된다는 반응인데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송주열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이단 신천지가 과천 상권 살리기 캠페인의 하나로 과천 상가인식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상인들에게 배포했습니다. 에이포 용지 두 장 분량의 조사 결과 문서에는 과천시 거주자들의 분포와 상가 이용 행태를 나열했고, 신천지가 과천의 상권을 살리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겠다는 내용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를 받아든 상인들의 반응은 냉랭하다 못해 신천지에 대한 불만을 토로합니다. 과천시 중앙동과 별양동 일대에 총회본부와 집회시설, 교육장 등을 두고 있는 신천지가 전혀 지역 상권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직접 일고 와가지고 소비를 하고 자기네들이 참여를 해서 했으면 모를까, 겪어보지도 않은 분들이 이런 설문조사를 냈다는 자체가 저희는 좀 이렇게 좀 그렇네 이건.
취재 결과 신천지 총회본부가 있는 제이쇼핑 건물의 경우 신천지 종교행사가 있는 수요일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가 되면 고객들이 아예 발길을 끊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천지가 과거 이 일대에서 폭력을 행사한 적이 있어 시민들이 신천지 신도들이 모이는 시간이면 근처에 나오길 꺼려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과천상가연합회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과천시를 상대로 민원을 제기해왔었습니다. 중앙동 인근 상가들의 피해는 더 심각했습니다. 가건물 형태의 신천지 교육장소 때문인데 주말이면 수백 명의 신천지 신도들이 몰려들어 주변 상가 주차장과 화장실 등을 점거하고 장사를 방해한다는 게 상인들이 털어놓는 고충입니다.
주말 토요일, 일요일, 주일날은 네. 거기에서 먼저 와서 주차장을 다 쓰죠. 거의.
어, 그럼 장사가 영향을 받나요?
그쵸.
외부에서 빙빙 돌다가 주차 공간이 없으니까 다 미리 차 있으니까 다른 데 다 가니까 이게 상인들이 불만을 많이 제기하고 있어요. 관리소에 대해서 뭐 어떻게 좀, 좀 제재하면 안 되겠느냐.
신천지 대책 전국연합은 최근 신천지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다는 취지로 전통시장 이용 캠페인을 벌이거나 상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한 설문조사를 벌이는 경우가 있다며 포교 전략에 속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천지 대책 전국연합은 또 과천지역 신천지 신도들은 교육장에 마련된 식당에서 단체로 식사를 하고 하루 오천 원 정도의 활동비를 받고 움직이기 때문에 지역 상권 활성화와는 거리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